시월 사일 송원재티비 시작합니다. 오늘 국회 본회의가 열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김건희 특검법, 해병대원 특검법, 지역화폐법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재표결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이 법안에 대해서 재표결, 재의결은 국회의원 정수 삼백 명이 모두 참석을 하게 되면 이 본회의장에 이백 석입니다. 이백 석을 확보를 해야 이 법안이 이제 확정이 됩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당연히 반대해서 폐기시켜야 하고, 민주당 야당에서는 재표결에서 국민의힘의 여덟 명의 의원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이 백팔 명이니까 야당은 백구십이 명입니다. 이 여덟 명이 이탈을 하면 재표결에서 이 법안이 이제 확정이 된다. 이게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냐가 관심입니다. 특히 김건희 특검법, 해병대원 특검법입니다. 한동훈 대표도 어제 이건 민주당이 마음대로 특검을 임명하는 법안이다. 위헌법이다. 그 다음에 뭐 한동훈 대표가 직접 이야기하지는 않았지만 국민의힘에서 민주당이 이 김건희 특검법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으로 가기 위한 이 빌드업이다. 준비 과정이다. 그래서 김건희 특검법은 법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허용해서는 안 된다. 이건 반대를 한다. 똘똘 뭉쳐서 오늘 의원총회를 엽니다. 그래서 백팔 명 한 사람도 이탈하는 사람이 없도록 하자. 추경호 원내대표도 이제 전원이 참석을 또 해야 합니다. 참석을 하지 않으면 이 의결 정족수가 낮아지기 때문에 야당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팔 명이 모두 본회의에 참석을 해서 모두 반대를 해야 합니다. 여덟 명의 이탈표가 나오면 안 됩니다. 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요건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관심을 끄는 것이 국민의힘의 이 백팔 명의 의원 가운데 이탈표가 과연 나올 것이냐. 당 지도부에서 이렇게 똘똘 뭉쳐서 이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부결시키자라고 하고 있는데 이탈표가 나올 것이냐. 안철수 의원은 이 해병대원 특검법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과 같이. 그래서 안철수 의원은 이탈을 할 것이다. 도대체 몇 명이 이탈을 할 것이냐, 이게 지금 관심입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오늘 이걸 부결은 시키게 될 겁니다. 국민의힘이 똘똘 뭉쳐서. 그런데 이탈표가 얼마나 될 것이냐, 이게 중요한 게 지금 이재명은 다음 달에 있을 그 위증교사와 선거법 위반 재판 이 년과 삼 년 징역형을 구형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중형이 선고가 될 것이다. 또 법정 구속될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은 탈출구가 없습니다. 이건 뭐 거의 워낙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선거법에서 특히 또 대통령 선거입니다. 우리 이 거짓말을 해서 허위 사실을 해서 이 선거법에 걸려든 경우에 뭐 어떤 경우에도 백만 원 이상의 벌금형은 언제나 이렇게 선고가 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경우에는 지금 이 년 징역형이 구형이 됐습니다. 심각하다, 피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위증교사는 뭐 이렇다 저렇다 녹취록 공개 말이 많은데 이 유창훈 부장판사입니다. 이재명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기각한 유창훈 부장판사마저 위증교사 혐의는 소명이 됐다라고 했습니다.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것이죠. 법정 구속까지가 점쳐질 수가 있는 것이 위증교사는 사법방해입니다. 증거인멸이나 도피 우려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정상적인 경우라면 구속입니다. 국회에, 국회가 열리고 있으면 체포동의안을 보내야 하고 열리고 있지 않으면 바로 구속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국회가 석방을 요구하면 석방하는 것인데 뭐 상황이 완전히 이 검찰이 기소를 하면서 지난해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경우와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일 심 선고가 내려지고 나면 이 상황 분위기는 완전히 바뀝니다. 민주당이 지금 뭐 야당이 백구십이 석이라고 하지만 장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체포동의안을 만약 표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요. 이재명은 이런 위기에 몰려서 지금 이재명이 쓰고 있는 잔꾀는 재보궐선거, 오는 십육 일 열리는 재보궐선거가 뭐 윤석열 정부 심판의 선거다. 총선에 이어서 이 차 심판이다. 정권 교체를 준비하자. 뭐 이런 소리까지를 했습니다. 이제 뭐 막 가는 겁니다. 이 국민들의 관심을 자신의 사법 리스크로 쏠려있는 이 국민들의 관심을 좀 재보궐선거로 옮겨보자. 재보궐선거 뭐 지금 이 대 이로 나옵니다. 네 곳인데 군수. 이 서울교육감은 정당이 개입하지를 않습니다. 이 대 이로 나오게 되는데 그중에 전남의 두 곳은 지금 뭐 조국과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조국 쪽이 이기느냐 이재명 쪽 민주당이 이기느냐 뭐 그 싸움을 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그러니까 이 결과가 미칠 뭐 영향은 이 전국에 미칠 영향은 거의 없고 뭐 그냥 언론에서 보도하는 정도고, 이게 결과가 나오더라도 이 대 이 이게 예상이 되는데 그 중에서 민주당이 전남을 다 이겨도 이 대 이입니다.
야당 여당에서 이 대 이로 지금 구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이러는 이유는 국민들의 관심을 이 재보선으로 옮겨서 뭐 재보선 지금 뭐 군수선거에 이재명이 이기면 또 조국이 이기면 이재명 조국이 뭐 구속을 피할 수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타기를 하고 있다. 이재명이 노리는 것은 김건희 여사입니다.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국면으로 가져가야 합니다. 이재명이 구속은 피한다라고 하더라도 중형은 선고가 될 것이다. 그러면 민주당과 같이 망하는 것인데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것이 확실해지는데 내년까지 대법원 판결까지 모두 나게 되는데 이걸 중형이 선고된 이후에도 구속을 피할 수 있다면 이 민주당 대표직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이 국면으로 정국을 이끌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윤 대통령이 뭐 법을 위반하거나 헌법을 위반한 게 없습니다. 지금 계속 문제를 삼는 것이 김건희 여사입니다. 이 김건희 여사를 물고 늘어지면 어떤 길이 보이지 않겠느냐. 윤 대통령 탄핵 지금 뭐 준비를 해도 국민들의 여론은 싸늘합니다. 그런데 하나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논란은 이게 지금 계속 커지고 있다. 이게 유일한 이재명의 지금 방탄 희망입니다. 뭐 이재명이 마지막 몸부림을 치는 것이 김건희 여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국회에서 폐기를 시켜도 또 곧 김건희 여사 이 특검법 이걸 또 제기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벌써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폐기가 되는데 김건희 특검법을 또 만들어서 제안을 할 겁니다. 계속 이 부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 이 이탈표가 얼마나 될 것이냐. 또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법 이 공격을 해올 경우에 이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이게 지금 국민의힘 여권으로서는 최대의 참 풀기 어려운, 그런데 꼭 풀어야 되는 이 숙제로 남아있는 셈입니다. 이재명이 어제 뭐 영광, 전남 영광에 가서 영광 군수 선거에 대통령이 뭐 어떻게 하면 자신을 죽일까, 어떻게 하면 내 배를 불릴까 이런 생각만 하고 있다. 그래서 뭐 정권 교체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뭐 밑도 끝도 없는 뭐 근거도 없는 이런 거짓 선동을 했습니다. 자신의 방탄을 위해서 지금 이런 선거에 가서 재보궐 선거에 가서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과 지금 뭐 백만 원을 나눠준다, 백이십만 원을 나눠준다, 뭐 이런 경쟁을 벌이다가 어제는 이제 이재명 조국이 이 전남 두 곳을 놓고 서로 머리끄댕이를 뭐 쥐어뜯는 뭐 이런 볼썽사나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공격하는. 그러면서 또 부산에서는 금정구입니다. 금정구청장을 뽑는 여기에서는 또 후보 단일화를 하겠다라고 합의를 했습니다. 여론조사를 해서 후보 단일화를 한다. 이거 다 정해진 쇼입니다. 이재명, 조국 지금 다 쇼하고 있는 겁니다. 전남에서도 쇼고 부산도 쇼입니다. 부산 뭐 후보 단일화 부산 시민들이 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또 쇼하는구나. 감옥에 가야 될 두 사람이 지금 또 어떤 속임수를 쓰고 있는 겁니다. 부산 시민들이 뭐 거기에 쏘가 넘어갈 사람들도 아니고요. 유권자들도 아니고, 전남 두 곳을 놓고도 뭐 조국 이야기는 이겁니다. 왜 이 국회에서 교섭단체로 안 해주느냐. 교섭단체 지금 기준이 스무 명인데 민주당이 나서면 뭐 백구십이 석 야당이니까 이걸 열 명으로 낮출 수가 있습니다. 열 명으로 낮춰달라 이 이야기입니다. 조국이 구속되고 난 이후에 이제 조국 당이 당으로 그대로 남아 있으려면 교섭단체 자격을 얻어야 한다. 교섭단체 자격을 얻고 얻지 않고는 돈입니다. 돈. 국고지원금입니다. 차이가 뭐 수십억이 나게 됩니다. 이제 그 부분을 들어주지 않으니까 이재명으로서는 뭐 그냥 두면 조국이 구속되고 나면 저 조국 혁신당은 없어질 건데 다 민주당으로 흡수될 건데 또는 뭐 가치도 없어지는 건데 이 교섭단체를 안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국이 지금 몽니를 부리고 뭐 부산이 고향이라는 조국이 지금 전남에 가서 영광에 가서 뭐 저렇게 뭐 농사일을 한다 뭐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그러지 않아도 지금 호남 지역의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지난 전당대회에서도 호남에서 가장 지지율이 낮았지 않습니까? 호남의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조국까지 저렇게 나서서 난동을 부리니까 이재명으로서는 머리가 아픈 거죠. 이게 지금 뭐 그렇다고 조국의 저 교섭단체 요구를 들어줄 수도 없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뭐 이런 분위기로 좀 판을 바꿔보자. 자신의 사법 리스크가 그만큼 심각한 겁니다. 이재명이 어제 그러니까 정청래를 시켜서 국회 법사위에서 이화영이라고 하는 이 파렴치범을 불러서 국민 앞에서 거짓 쇼를 벌이고 재판을 하는, 재판을 다시 하는 이런 짓거리를 벌인 다음에 이제 신진우 부장판사에 의해서 오는 팔 일 대북 송금 이 재판이 열립니다. 두 번째 재판입니다. 준비기일입니다. 오는 팔 일까지 준비기일이 끝나고 나면 이제 본격적인 재판이 열리게 됩니다. 신진우 부장판사만은 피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사건을 재배당해달라. 뭐 이유는 이화영에 대해서 중형을 선고한 이 재판장이다, 판사다. 그래서 공범인 자신에 대한 재판은 좀 문제가 있다. 이건 이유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억지를 지금 부리고 있는 겁니다. 또 이런 법안도 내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북 송금 부분도 이재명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이화영의 재판을 통해서 모두 다 드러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재명의 혐의도 재판의 속도도 굉장히 빨라질 것이고, 신진우 부장판사는 너무나 공정하고 엄격하게 재판을 진행하고 있다. 이재명이 이화영 재판을 통해서 그 일 년 육 개월 동안 재판 지연을 시도한 것, 별의 별짓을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이제 이재명을 두렵게 하는 것이죠. 신진우 부장판사만은 어떻게 해서든지 피해보자라고 몸부림을 치는 것이고, 이런 시도가 이루어지지 않겠지만, 뭐 지난 칠월에도 이 신진우 부장판사를 피하기 위해서 자기 이 수원지법에서 열리게 되는 대북송금 이 재판을 중앙지법으로 옮겨달라, 서울중앙지법으로. 그랬다가 이례적으로 대법원에서 나흘 만에, 심리한 지 나흘 만에 거부를 당했습니다. 수원지법에 가서 재판을 받으라. 신진우 부장판사에게 가서 재판을 받으라. 계속 이렇게 이재명이 시도하는 이유는 이화영의 배신을 막기 위해서. 이재명으로서 지금 가장 불안한 것은 신진우 부장같이 이렇게 공정한 재판부도 불안하고, 더 불안한 것은 이화영, 정진상, 김용, 자기의 측근들입니다. 이 측근들이 이재명을 이제 더 이상 못 믿겠다. 그래서 다 불겠다. 다 불면 자기들의 죄는 좀 덜 수가 있습니다. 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대북송금 경우에도 이화영이 이재명의 지시에 따라서 모두 북한의 뇌물을 갖다 준 것이다라고 하면 이화영의 혐의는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화영들어 이재명은 여전히 건재하니까 다음 대통령 선거에 나갈 수 있으니까, 다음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이재명이 만약 당선되면 이화영 살려줄 수 있으니까, 김만배 살려줄 수 있으니까, 정진상, 김용 다 살려줄 수 있으니까 나만 믿고 불지 마라, 폭로하지 마라, 사실을 덮어라, 위증하라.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대북송금 관련해서 이화영이 모두 사실을 거의 다 털어놓았습니다. 또 그 법사위에서도 나왔던 것이었죠. 김성태가 더 폭로할 것이 있다. 쌍방울이 이재명의 재판, 그 선거법 위반 재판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소위 권순일과의 재판 거래 의혹. 그게 김만배만 이 권순일과 재판 거래를 시도한 것이 아니라 쌍방울 쪽에서도 그 일 심, 이 심, 삼 심이 진행되는 동안 이 재판부, 사법부에 뭐 로비를 했다, 뭐 이런 내용까지 녹취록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그 선거법 위반 재판을 놓고 지금 김만배, 쌍방울 모두 나서서 재판 거래 시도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루트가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게 지금 드러난 셈이죠. 이 부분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에서 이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내용이 곧 드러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재명에게는 부담인 겁니다. 이화영이 다 털어놓게 되면 뭐 이화영은 한번 털어놓았다가 또 진술을 부인하고 자기 진술을 부인하고 이런 일이 있습니다. 재판이나 검찰과 경찰의 수사에서 가장 잘못된 것은 자기가 한 진술을 다시 뒤집어 엎는 겁니다. 이러면 신뢰를 받지를 못합니다. 굉장히 불리해지죠. 그런 이화영은 그런 일까지 이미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이 이화영이 굉장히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지금 민주당 당대표의 권한, 국회를, 국회의 권한을 악용해서 지금 이렇게 재판부, 검찰을 계속 겁박을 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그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화영 이런 측근들에게 배신하지 말라, 자기를 믿으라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십일월에 일 심 선고에서 중형이 내려지고 만약 이재명이 구속되고 나면 이 측근들 자기 살기 위해서 다 이재명을 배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 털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재명은 이게 가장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매달리고 있는 것이 이 김건희 여사 물어뜯기입니다. 참 명태균, 김대남, 뭐 녹취록이 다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부분입니다. 어떤 형태로든지 이 정리를 해야 하는데 이거 정리를 해도 물론 이재명과 민주당은 계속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이 거짓 선동, 가짜뉴스를 퍼뜨릴 겁니다. 문제는 이 대목에서 한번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오늘 김건희 그 특검법을 부결을 시키더라도 민주당이 또 이걸 법안을 또 통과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지 한번 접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김건희 여사 사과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가방 부분은 이미 불기소 처분을 했고요. 주가 부분은 불기소 처분을 아마 곧 하게 될 겁니다. 검찰에서. 이렇게 불기소 처분을 두 가지를 하게 되면 그 이후에 모아서 김건희 여사가 사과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사과를 하는 선에서 다 일단락이 될 수 있을 것이냐. 물론 뭐 민주당은 계속 물어뜯기를 하겠지만 상대는 국민입니다. 국민들에게 납득을 시킬 수 있겠느냐. 참 이게 고민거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전에 이 가방 부분과 주가 의혹 부분이 있는데 이 가방 부분은 뭐 처벌할 법안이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주가 의혹 부분은 이 김건희 여사와 같은 입장에 있는 전주가 그 한 사람이 기소가 돼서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습니다. 집행유예를 받아서 이 건은 기소를 해서 한번 다퉈보는 것도 법적으로도 또 정치적으로도 한번 일단락을 짓는다라는 의미에서 그게 굉장히 좀 괜찮은 방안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 쪽으로 지금 무게를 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 조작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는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조사, 검찰 조사에서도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하느냐, 대국민 사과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정리 방법만이 남는 셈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국면을 뚫고 나갈 수 있느냐라는 게 숙제로 남습니다. 어쨌든 십일월에 이재명에 대해서 일 심 선고에서 이 중형이 선고가 되고 다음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그런 형을 선고를 받게 되고, 또 이재명이 만약 구속이 된다면 지금 이재명과 이재명 측근들 계속해서 이재명을 믿고 아직도 버티고 있는 이화영을 비롯해서 무너지게 될 것이다. 산산이 이제 서로 배신해서 모든 사실들을 털어놓게 될 것이다. 언제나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이재명의 이 사실 그대로를 밝혀야 하는 겁니다. 대북 송금, 이재명 평양 방문을 위해서 송금한 겁니다. 북한에 뇌물을 갖다 준 것이죠. 뭐 이화영은 어떤 의미에서 심부름한 것이죠. 이재명은 이게 두려운 겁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법 오늘 표결 결과도 관심이고, 앞으로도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이 어떻게 좀 정리를 하느냐, 이 부분이 여전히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